올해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2월 14일 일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오늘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1일 사망자 수는 뭐 그렇게 많지도 않고 뭐 그렇게 적지도 않은 3,000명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높기는 높습니다. 어제 단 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1일 사망자 수는 2,280명 나왔고요. 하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는 또 굉장히 낮습니다. 굉장히 낮아가지고 어제 단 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1일 감염자 수는 8만 6천 명이 나왔네요. 굉장히 적죠. 이렇게 빨리 내려가가지고 맨날 이제 10만 아래 그리고 5만 아래까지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요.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 1일 사망자 수 또한 요 감염자 수치를 빨리 따라가가지고 사망자 수 또한 1000명 아래, 500명 아래로 빨리 나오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이로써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는 2819만 명이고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 환자의 수는 49만 6천 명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미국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굉장히 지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까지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자 수는 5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5천만 명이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지금 맞고 있다는 소리죠. 그리고 미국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배포한 수는 7천만 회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략 한 72% 정도, 코로나 바이러스 배포한 양의 72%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한 상태라고 하는 거죠. 이렇듯 지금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 부족 사태는 맞기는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화이자랑 그리고 모더나밖에 지금 접종을 하고 있지 않아 가지고 조금 모자르기는 하지만 지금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생산량 늘리는 거 지금 늘리는 상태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만간 더 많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다른 것들 있잖아요. 존슨앤존슨, 이 존슨앤존슨사에서 나오는 이제 얀센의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제 곧 아마도 긴급 사용 승인이 될 거라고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그거까지 나온다고 하면은 이제 조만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공급하는 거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하루에 미국 하루에 150만 명씩 접종하는 거 목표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아마도 4월 달부터 대략 한 두 달 남았죠. 한 달 반, 두 달 남았는데 아마 한 4월 달부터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일반인들도 가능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제가 엊그저께인가 알려드렸을 때 LA 같은 경우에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16세에서 64세까지 지병을 앓고 있거나 그리고 disability 있는 사람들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제 맞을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오늘 뉴스를 보니까 또 더 자세하게 나왔더라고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대상을 늘리는 거 3월 15일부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3월 15일부터 16세에서 64세 사이에 있는 disability 가진 사람들과 그리고 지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대상자에 이제 포함이 된다고 해요. 아마 3월 달부터 이렇게 된다고 하니까 아마 4월 중순이나 4월 말쯤에는 미국에 있는 일반인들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파우치 국장이 말한 대로 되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느 한 조사 기관에 따르면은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 수가 아마도 6월 1일까지 아마도 60만 명 될 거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6월 1일까지라고 하면은 대략 한 3개월하고 한 반 정도 남았는데 그때까지 아마도 11만 명 이상 사망할 거라는 그런 소리죠. 앞으로도 대략 이제 3개월 동안 매달 아마도 3만 명씩 사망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중국한테 좀 이제 실망을 한다고 그렇게 내비쳤습니다. 무엇에 실망을 했냐고 뉴스에 읽어보면은 이제 WHO에서 중국에 들어가가지고 우한에 들어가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 진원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려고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자료를 제대로 제공을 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미국은 중국한테 그렇게 좀 비난 섞인 말을 했습니다. 그것을 듣자마자 또 중국은 어저께 바로 반격에 들어갔는데요. 중국은 World Health Organization, 이 세계적인 조사 기관이 중국에 와가지고 잘 조사를 하고 들어갔는데 너네가 뭔데, 중국에서 말이죠. 중국에서 미국한테 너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라고 그렇게 중국이 또 반격에 나섰습니다. WHO가 말하는 거 제대로 그냥 들어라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왜냐하면은 WHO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진원지가 중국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중국에서는 제대로 된 코로나 바이러스 자료를 WHO한테 제대로 넘겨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미국 측에 따르면 말이죠. 어쨌든 미국하고 중국하고 계속 이제 부딪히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미국은 이제 중국한테 WHO 조사하는데 개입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중국은 미국한테 너나 잘하라고 <laughs> 그렇게 또 쏘아 붙이는 거죠. 서로 계속 비난 섞인 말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뭐 저야 미국에 사는 입장으로서는 미국 편이죠. 분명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 처음 시작된 곳이 우한이고 그것은 뭐 모두 다 아는 사실인데, 아시다시피 WHO에서 중국에 들어가가지고 조사를 하려고 할 때 입국을 막았습니다. 며칠간 굉장히 길게 입국을 막았어요.
분명히 조치를 다 취해 놓은 뒤에 WHO 팀들 들어오라고 했겠죠. 조치를 다 취해 놓은 다음에 WHO가 들어와가지고 조사를 한들, 그리고 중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자료 같은 거 제대로 건네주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뭐 그래 놓고서 중국은 그렇게 뭐 미국을 비난을 하는데, 아, 네. 저야 뭐 미국에 사는 입장으로서는 미국 편입니다. 그리고 또 어느 댓글을 보면은 뭐 중국을 비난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하는 이제 댓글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중국 사람들이 하는 짓을 보면은 좀 짜증나는 게 굉장히 많기는 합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한국 사람들한테 모두 뭐 베끼는 거 아니냐. 한복도 자기네 나라 거라고 합니다. 중국에서. 김치도 중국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한국에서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자기 나라 거, 중국 거 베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중국에서는. 그런 거 보면은 개 짜증납니다. 중국 사람들 개 짜증나요. 정신이 어떻게 된 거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하더라고요. 한복이 자기네 나라 거라고? 김치가 중국 거라고? 또라이들 아닌가? 어쨌든 그래가지고 중국에 대한 그런 좋은 감정은 없습니다. 저는 중국이 너무나 지금 계속 이제 파워가 세지다 보니까 너무나 좀 거만해지지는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분명히 미국이 힘을 가졌을 때랑 중국이 힘을 가졌을 때 이렇게 놓고 보면은 미국이 힘을 갖는 게 훨씬 더 나아 보여요. 중국 사람도 좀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자기네 나라 거라고 하니까 뭐 한국도 중국에서 나온 거라고 하고 이해가 가지 않는 그런 중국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에서는 이제 미성년자를 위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임상 실험에 들어갔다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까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이제 성인용만 이렇게 나왔거든요. 하지만 어린이들, 미성년자들도 코로나 바이러스 잘 걸립니다. 그리고 사망하는 어린이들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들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도 빨리 나와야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지금 아스트라제네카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미성년자용, 어린이용 임상 실험에 지금 들어갔다고 하니까 아마도 다른 제약회사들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어린이용 임상 실험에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개발에 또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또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뉴욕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치가 이제 내려감에 따라서 이제 뉴욕도 점점 방역 제재를 지금 좀 느슨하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시다시피 이제 자영업자분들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런 것도 이제 고려해가지고 뉴욕은 이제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 영업 시간을 11시까지 늘려준다는 그런 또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CDC에서는 미국 내 국내 항공 여행을 할 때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가 필요 없다고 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해외 여행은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국내 여행은 뭐 굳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까지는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저께 굉장히 많이 뉴스에 올라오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재판입니다. 어저께 탄핵 재판 결과가 나왔는데요. 미국 상의원들은 투표를 했는데 57대 43으로 4분의 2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한 10표 정도가 모자라가지고 트럼프 전 대통령의 탄핵안은 이제 부결이 됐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어요. 모두 다 예상을 하고 있었던 그런 뉴스죠. 네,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탄핵안은 아마 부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탄핵이 통과가 되기는 힘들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그렇게 판결이 났고요. 어쨌든 간에 트럼프는 이제 또 신이 나가지고 또 이렇게 또 말을 계속 침묵을 지키고 있다가 자신이 이제 탄핵이 안 되자마자 계속 또 주둥아리를 또 놀렸는데, 이것 봐라, 이것은 마녀 사냥이다, 엄청난 마녀 사냥이다 라고 또 트럼프 지지자들을 또 부추겼습니다. 자신 이제 마녀 사냥 당했다고 또 자신 밀어달라는 소리죠. 기세 당당해져가지고 또 트럼프, 또 트럼프 지지자들한테 삥 뜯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이것 봐라, 이건 사상 최대의 마녀 사냥이다, 나 좀 도와달라, 기부해달라, 뭐 그런 소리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쨌든 간에 펠로시 의원 회장은 나와가지고 공화당은 굉장히 좀 비겁하다라는 식으로 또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탄핵은 부결이 됐지만 이제 트럼프가 이제 공직을 맡는 것에 대한 금지를 하기 위한 이제 민주당의 공세가 이제 또 이어질 것으로 그렇게 보여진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트럼프가 이제 다음 대선에 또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해요. 지금 뭐 선거 자금을 뭐 무지막지하게 모아놨습니다. 트럼프 또 말장난 엄청나게 심하잖아요. 말장난 이렇게 잘 해가지고 트럼프 지지자들한테 삥 엄청나게 뜯었대요. 그것을 지금 모아놨다고 하니까 그것으로 또다시 재선에 하려고 하니까, 재선에 또 도전하면은 또 미국이 또 혼돈에 <laughs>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는 이 트럼프가 다시는 공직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그런 plan B를 이제 행동에 옮길 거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트럼프는 탄핵은 피했지만 지금 현재 또 다른 수많은 소송들에 대해서는 이제 골치가 아플 것이다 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맨하튼 검찰은 지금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대한 뉴욕 부동산들이요. 뉴욕 부동산에 대한 수사를 더 확대를 해가지고 지금 수사를 한다고 하네요. 빨리 트럼프에 대한 수많은 비리들이 밝혀져가지고 죄값 좀 받고 절대로 이제 다시는 공직에 오지 못하게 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트럼프 어떻게 그렇게 개떡같이 개차반으로 그렇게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렇게 또 음모론 믿고 그런 사람들이 또 굉장히 많아요. 또 미국에 그런 사람들이 트럼프를 또 계속 지지를 하고 그러니까 정말 골치가 아픕니다. 이대로 만약에 트럼프가 또다시 일어나가지고 또 수많은 미국 사람들이 또 트럼프의 말장난에 속아 넘어가서 또다시 <laughs> 트럼프가 만약 재선이 된다? 그때는 뭐 미국이 완전히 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은 중국이 세계 1위가 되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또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또 중국이 또 세계 1위 파워를 잡고 세계를 주무르겠죠. 세계를 주무르면 또 주변 국가들 엄청나게 고달파질 것입니다. 한국도 굉장히 고달파질 것 같고요. 뭐 한국도 원래 중국 땅이었지 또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모든 한국 문화들이 중국에서 넘어간 거다라고 또 그렇게 얘기를 할 거고, 안 봐도 비디오인데 골치가 아파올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트럼프가 되지 않아야지만 미국이 또 계속 잘 해가지고 세계 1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제발 공직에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게 좀 잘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그 CNN의 토크쇼의 전설 래리 킹이 사망하셨잖아요. 그 사망한 이유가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가지고 입원해 있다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죽은 거다라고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어저께 또 뉴스에 올라왔는데 래리 킹의 사망 원인은 패혈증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서 사망한 것은 아니라고 하네요. 패혈증 때문에 사망을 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가지고 이제 입원을 한 거는 맞잖아요. 그래서 좀 더 병이 악화가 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들기는 하고요. 그리고 캘리포니아에서 어느 한 13살짜리 아이가 자신의 엄마 차를 훔쳐가지고 신나게 타고 다니다가 샌디에고에서 교통사고를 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통사고를 냈는데 그 교통사고 때문에 2명이나 사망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하네요. 어린 아이들이 있으면은 자동차 키 같은 것도 좀 조심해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이 자동차는 굉장히 위험한 거다라는 것을 잘 인식을 시켜줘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은 아시다시피 최근 들어가지고 계속 랠리 계속 했잖아요. 아마도 다음 주 내일도 계속해서 랠리가 계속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진다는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미국 지난주에 미국 증권 펀드에 글로벌 주식 펀드가 580억 달러, 580억 달러나 전 세계에서 미국 주식 펀드에 들어왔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사상 최대의 금액이라고 하고요. 그 엄청난 돈이 지금 미국 주식 이제 사려고 들어왔다고 하니까 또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엄청난 랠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테슬라 자동차는 인도 남부에다가 이제 테슬라 기가 팩토리를 짓겠다고 그렇게 또 뉴스에 올라왔네요. 네, 테슬라는 뭐 기세당당하네요. 엄청나게 이제 기가 팩토리 늘리고 있고요. 베를린에서 지금 짓고 있는 기가 팩토리도 굉장히 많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이제 조만간 거기서도 이제 전기차 나올 것 같고요. 아시다시피 뭐 미국의 기가 팩토리 있고 중국의 기가 팩토리 있고 지금 베를린에 기가 팩토리 만들고 있고 지금 인도에도 지금 기가 팩토리를 만든다고 하니까 인도에다가 기가 팩토리를 만든다는 소리는 분명히 값싼 전기차 이제 곧 만든다는 소리입니다. 제가 또 뉴스 계속 많이 보니까 테슬라 이제 25,000달러짜리 굉장히 싼 전기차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해요. 네, <laughs> 그래서 아마도 이제 몇 년 안에 25,000달러짜리 테슬라 자동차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소형 전기차도 엄청나게 잘 팔릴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나와 있는 전기차들 중에 가격 대비 성능 가장 좋은 것은 테슬라밖에 없어요. 제가 만약에 전기차를 산다고 해가지고 시장을 다 이렇게 둘러봤거든요. 그런데 가격 대비 가장 좋은 자동차는 테슬라밖에 없더라고요. 모델 3랑 모델 Y 요 가격에 따라가는 전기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단 한 대도 없어요. 포드에서 이제 테슬라 따라간다고 머스탱 마크 2라는 거 이제 곧 나오거든요. 테슬라 모델 Y 같이 생긴 거. 그런데 그거 테슬라 모델 Y 못 따라가더라고요. 못 따라갑니다. 성능 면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테슬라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바로 오토파일럿이거든요. 그 오토파일럿을 그 어떤 자동차 회사도 따라가지 못합니다. 이 오토파일럿, 바로 자율주행에 가장 가까운 ADAS라고 하죠. 네, 요 가장 가까운 요 오토파일럿들이 다른 회사들에서도 빨리 기술력을 상승을 해가지고 테슬라를 따라잡지 못하면은 테슬라의 독주는 계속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송정이가 투자를 한 쿠팡 있잖아요. 쿠팡 아시다시피 제가 어저께 뉴스 말씀드렸을 때 쿠팡에서 이제 뉴욕 증권에다가 이제 IPO 신청을 했다고 했잖아요. 쿠팡 투자를 하고 아마 한 700%의 소프트뱅크의 송정이는 쿠팡 지분의 이제 38%를 가지고 있거든요. 쿠팡의 최대 주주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대박을 터뜨렸다는 그런 <laughs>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어쨌든 오늘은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에는 이렇게 뉴스가 또 굉장히 또 많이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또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으셨으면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